거기서 우리 엉덩이를 뒤로 굴리면 지금은 대칭이니까 거의 비스듬하게 뒤로 가자. 네. 여기서 이제는 한 다리를 떼세요 하면 오른발을 떼야지 하면 골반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오른발이 떼질 거잖아요. 그럼 팔 길이가 달라지죠. 이해되죠? 아까 이 움직임 모르겠다 했잖아요. 이거랑 다시 돌아와서 아니야, 이거 일직선을 해야지. 팔도 길이 달라지면 안 되고 뒤로 갔을 때도 다리도 일직선을 들 거야 해보세요. 이거 힘들지 않아요? 그러니까 못 가게 어깨를 꽉 쥐고 있어야 되잖아요. 이게 비기능인 거예요. 이거 왜 하냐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뒤로 갔을 때 이 다리를 들면 이렇게 꼬부랑해지고 정면 볼 수 있거든요. 그럼 이렇게 하면 너무 쉬우니까 운동 안 같아 하지만 사실 관절들은 다 움직임을 하면 자기 일을 잘 하고 있잖아요. 다시 돌아와서 왼쪽도 한 번 더, 왼쪽 한 번. 그러니까 필라테스에서 계속 자세가 바뀌면 대칭일 때도 있고 비대칭일 때도 있는데 모든 순간에 계속 중립이야. 그게 문제인 거예요. 네. 계속 달라지는데. 그럼 여기서 한번 오른다리 들어놓고 여기서 오른다리를 내가 이제 펼 거야. 펴면 또 몸이 이거에 맞춰서 돌아가기도 하고 다시 접으면 다시 풀리기도 하고 다시 얘를 펴려면 돌아가기도 하고 그게 자연스러운데 중립 지키고 보세요.
아이.
그러면 근육만 엄청 힘들고 해야 돼요. 아프죠? 그러니까 관절 압력이 높아지는 거죠. 하기 싫단 말이에요. 근데 우린 그걸 계속 하고 있단 말이에요. <laughs> 그러니 불편하고 하기 싫고 운동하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기능적인 움직임으로 움직이면 쉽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조심조심. 그러면 이제 여기서 딜레마는 또 뭐냐면, 아, 이렇게 가야 돼 하면서 내가 만들어내는 게 아니에요. 내가 이렇게 갔을 때 이 다리 들 때 얘네들이 유기적으로 이렇게 움직이면 그걸 내가 하는 거지. 아, 이렇게 돌리는 게 편하다 했다면서 만들면 억지스러운 거야. 아시겠죠?